나 보면 뭐 느끼는 거 있어?
아니 그냥
어?
어, 아니요.
받고 싶냐? 힘드니까 무당되면 돈 좀 벌 것 같니?
아니
아니 그렇게 다녔으면 잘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개뿔도 몸뚱이밖에 가진 게 없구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시는 주소 좀 불러주실래요? 어디이시에요?
전주이.
얘 하나예요?
네.
아이 또 있지 않아요?
네. 제 쪽으로.
응.
네.
몇 살이야 걔는? 하나야?
공, 구십이 년생이요.
구십이 년생. 어디 가시면 저 보면 가물기 있다고 소리 많이 듣죠? 두 분 다.
네.
양쪽 집 다 빌던 집이에요. 양쪽 집 다 업을 모시고 있던 집이에요. 어? 제주 양수로 기준님 같은 경우는 어? 업이라고 그래. 업단지. 어? 근데 전주이수 이쪽은요 정확하게 할머니 들어오셔요. 할머니가 항아리를 모셨는데 이게 성주단지인지 세순단지인지 모르겠어. 근데 이 할머니가 어? 이렇게 우리 같은 업은 안 하셨어도 어? 우리나라 같은 기운을 많이 갖고 계셨던 분이야. 그래서 많이 비셨던 것 같아.
네.
어? 이렇게 들어오셔. 그러니 이 두 양반들 같은 경우는 유유상종이라고 그러지. 에? 어? 그렇게 해서 둘이 의지하면서 사셨던 것 같아. 어? 지금까지도 그렇게 사시는 거고. 왜? 인간의 풍파, 금전의 풍파 평생 받고 사셨어야 되거든. 어? 기준님 같은 경우는 일부 종사 못 하시고. 어? 내 자식 내 손으로 내가 보고 한다. 어? 아. 아이씨. 야, 어떻게 살았냐? 어? 돈 벌면 뭐하냐? 평생 이랬는데. 정말 띠가 딱 어울려. 어? 어?
저 가물세단 소리 많이 들었는데 최근에 저도 내림 받아야 된다고 해가지고 내림 받으라고요.
뭘 한다고? 신을 받으라고?
네.
본인한테?
그러니까 남편도 내림은 아니더라도 뭐 박수처럼, 아니 그러니까 그 장구나 뭐 이런 거 배워서 저 서포트해서 같이 하라고.
응. 둘이?
저 내리 저더러 내림 받고 어, 남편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같이 그렇게 그래서 오래 내림 받자고 그렇게 그랬었어요.
응. 왜? 사업을 한번 해보겠다고? 응? 왜 무당되면 돈 많이 벌 것 같아?
그러니까 여지껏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하니까 최근에 이제 두 집에서 들었거든요.
어? 뭐지? 무당집에서?
네. 그래서
다니는 데도 있었고?
아, 좀 두 집은 좀 오래 다녔고요. 첫 집은 한 칠 년, 두 번째 집 한 이 년 조금 안 되게.
아니 그렇게 다녔으면 잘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개뿔도 몸뚱이밖에 가진 게 없구만. 나 보면 뭐 느끼는 거 있어?
아니 그냥
응?
어, 아니
받고 싶냐? 힘드니까 무당되면 돈 좀 벌 것 같니?
아니 아니라 너무 힘드니까 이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까 내림받을 아 니네는 아무 문제 없는데 왜 안 될까 이런 소리 하, 하- 그런 소리만 들었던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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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하란 저는 아무것도 모르, 모르니까 저희는 하란 대로 다 했어요.
입, 입 찢어버릴까 진짜. 봐요.
굿해야 된다면 굿했었고요.
응,
치성하려면 치성했고요.
응,
초하루 때마다 단 한 번도 빠진 적 없이 다녔고요. 최근에 들어서는 그나마 이제 내림을 받으라고 하니까 아, 그 길을 갔어야 되는데 안 갔어서 이렇게 우리가 힘들게 살았어야 되나.
응,
그래서 이제 여기도 물어보고 저기도 물어보고 그렇게 된, 되는 거죠.
응,
근데 정말 내림을 받아야 되는 건지.
응. 봐요.
네.
기주님. 지극히 전주이시 기주님이나 대주님 같은 경우는 빌어야 되는 집 맞아요. 왜? 위 조상들부터 빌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빌어야 돼요. 왜냐면 어, 조상을 섬기던 자손들이잖아요. 중간에 내려오시면서 어? 조상의 벌전, 신의 벌전, 어? 이런 걸로 이게 다 누가 만드는 줄 알아? 조상이 만든 것도 맞지만 인간들이 만들었다고 봐야 돼. 어? 신은 가만히 있어. 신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중간에 내려오시면서 인간들이 잘못하다 보니 이게 벌전으로 된 건데 이걸 풀지 않으니 자식대에서 어? 벌을 받고 산다고 보셔야 돼. 그러니 본인들이 삶이 힘들고 본인들이 그 업을 조상들이 잘못한 업을 닦아가는다라는 게 내가 비는 거야. 어? 그렇게 되셨대요 하면서 빌면서 사셔야 되는 분들은 맞아.
네.
근데 지극히 내가 보기에는요, 제주 양씨 쪽으로는요, 업이라 그래. 업단지. 그걸 모셔서 비신 분은 계십니다. 근데 무당은 아니에요. 이 집에는 무당 나왔던 집도 아니고 유해 밑에 세습으로도 내려오거나 뭐 이렇게 하신 분도 없어요.
네.
어? 근데 전주 이씨 쪽으로는 계십니다. 정확하게 내가 보기엔. 근데 이거를 눌러가시고 모르세 하시고 어? 그러면서 집안 가세 힘들고 그러면서 여기 이상한 분들 나오고 어? 그러면서 가시고 어? 이렇게 가신 분은 정확하게 대주님 쪽으로 나와요. 어? 풍파는 겪고 사셔야 돼.
근데 애기 아빠가
어? 죄송하고 억울하고 조금 안타깝지만 어? 태어나길 조상님들 내려주기를 너는 그렇게 살으라고 내려주는 그 목대로만 사시면 되는 거야. 단지 지금 이렇게 몇 년 사이에 너무 인간으로서 힘드니까 어? 어떻게 할머니한테 빈다고 비셨는데 신의 인연줄 인간들한테 들은 얘기 눈으로 보던 거 너무 많이 보시고 많이 들으셨어. 어? 지금부터는 어떻게 사셔야 되냐면 제주 양식도 그렇고 전주 이씨도 그렇고 많이 비십시오. 그동안 하셨던 거 마음은 전심이다. 많이 비셨다. 어? 너무너무 뭐라고 그럴까, 마음이 애리일 정도로 빌었다. 무당보다 웬만한 무당들보다 어? 더 절실하게 빌었고 더 간절하게 빌고 사셨다. 그거는 인정해. 어?
지금 막 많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거 어떻게 이제는 막바지에 왔다라고 보셔야 되고 어, 이제 더 이상 뒤로 물러날 길도 없고 어?
네, 네. 집도 가게도 다요.
올해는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 진짜 많이 하셨는데 어? 이렇게 보십시다. 이제 단 한 가지 두 양반한테 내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본인들 직성이 있습니다. 어? 직성이 있기 때문에 남 얘기 많이 듣지 마세요. 지금처럼 열심히 두 분이 마음 가진 대로 비세요. 도와달라고. 비시면서 본인들 직성대로 느끼는 대로 행동하세요. 느끼는 대로 움직이세요. 누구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그대로 믿어갖고 가셨으면 됐어.
근데 다 아니래잖아요.
어?
우리가 얘기한 게.
다 제가 할머니가 뭐라는 줄 아세요?
네.
한마디가 믿은 게 죄고, 어? 빈 게 죄야? 그건 아니잖아. 이 소리가 왜 나오는지 알았더니 그래서 나왔구나. 하는 걸 하고 힘들거나 또 이런 공부를 할 상대 없으면 와, 알려줄게.
그러니까
알았죠?
희망 고문만 시켜, 시키지 말아주세요.
희망 고문이 뭐야?
음, 지금까지 계속 다 된다 된다. 다 잘 된다고 걱정 말라고 다 그렇게 살았거든요.
내기할래? 응? 또 한번 나한테 찾아올 때는 정리됐을 때야. 새로운 일 하시면서 자리 잡으면 그때 다시 한번 찍읍시다. 내가 응? 그때 가서는 내가 됐는지 물어볼게.
네.
어?